약자와 함께하는 인생성형가 정형기입니다. 추석 연휴를 잘 보내고 있습니까? 추석을 잘 보낸다는 이야기는 무엇일까요? 좋은 일을 많이 해서가 아니라 나쁜 일을 적게 해야 잘 보냅니다. 만 가지 일도 한 가지 일 때문에 망가지는 수가 있습니다. 좋은 일을 아무리 많이 해도 나쁜 일을 한번 하면 인생이 망가지는 수가 있거든요. 그만큼 부정은 긍정보다 힘이 셉니다. 제 고향 인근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제가 전라북도 진안이 고향인데 고향 인근에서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그 아빠가 딸을 때리니까 딸이 아빠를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그런데 아빠는 그 일을 딸을 나무라거나 아니면 자신을 자책하는 쪽보다는 남들이 자기를 어떻게 생각할까? 한마디로 남 보기 부끄러워서, 남 창피해서 바깥에 못 나가겠다 해가지고 극단적인 선택을 했습니다. 한 이십여 년 전에 일어났는데, 예, 제 고향이 시골이고 그러다 보니까 그 소문이 정말 인터넷도 아마 많이 발달 안 했고 스마트폰 많이 발달 안 한 그때인데 이십 년 전이면 그렇지 않습니까? 소문이 파다하게 퍼졌었습니다. 그 딸과 아들이 어떻게 살았는가는 모르죠. 딸이 얼마나 많은 그 뭐랄까 폭행을 당했달까 아니면 아버지에게 체벌을 당했는지 그런 것 저런 건 모르죠. 그렇지만 딸이 경찰에 아버지를 신고했다. 그리고 아버지는 그 일을 부끄럽게 생각해서 자살을 선택했다. 그게 팩트죠. 그때가 아마 그 십 대로 알고 있는데 사춘기 때라고 보죠. 그러면 십 대 중반이라고 한다면은 한 십오 년가량을 아빠와 얼마나 뭐랄까요 행복한 시간도 많이 보내고 그리고 애지중지 키웠겠습니까? 그리고 딸도 아빠에게 전적으로 자기 생명을 맡기고 생사여터권을 맡기고 사는 거잖아요. 그런데 그 아빠와 있었던 그 신고 사건, 그 사건 하나로 아버지가 세상을 떠나게 됐고, 자기도 얼마나 그만큼 그 뭐랄까요, 요즘 세대는 차이가 나는데 요즘 젊은 애들은 그럴 수도 있다고 생각하는데 아버지로서는 받아들이지 못했던 거죠. 세대차가 삼십 년 안팎이라고 하지만 그렇게 옛날로 치자면은 조선시대로 치자면은 백 년, 이백 년 떨어진 것처럼 요즘 젊은 사람들이 다를 수가 있고 그리고 개별적으로 다를 수가 있죠.
약자가 공공기관에 공권력에 기대서, 법에 기대서 보호를 받으려고 하다가 집안이 풍비박산 난 거죠. 이거 추석 때 명심해야 됩니다. 추석 때 윷놀이하고 조초 어디 나들이도 갔다 오고 송편이다 전이다 식혜다 먹는 것도 좋죠. 고스톱 치면서 까르르 웃는 것도 좋죠. 그러나 한 방에 가는 수가 있습니다. 가족이. 뭐냐면 대개 이야기 중에 돈 이야기, 특히 상속 이야기, 아니면 부모 같으면 요양병원이라든가 그 모셨을 때 그 병원 비를 어떻게 충당할 것인가 하는 문제. 그게 이제 상속 문제 같은 경우는 특히 이게 법원으로 갔다 하면 가족은 망가지는 게 시간 문제입니다. 가족끼리 말이 안 통해서 그랬다 그러는데 말이 안 통하면 법은 더 안 통합니다. 그런데 말이 안 통하는 가족들이 그것을 예, 공권력에 법에 의존해 가지고 해결하려다가 망가지는 경우가 꽤 있습니다. 특히 딸들이 약자잖아요. 아까 그 딸들이, 딸이 아버지에게 체벌을 당하니까 신고했듯이 딸들은 대개 지금 육십 대다 칠십 대다 하면 다 압니다. 얼마나 아들 위주로 키웠는가. 시골, 제, 제 고향 같은 이 시골에서는 더욱더 그랬죠. 아들 아들 했죠. 그 중에서도 장남, 저도 <laughs> 육남매의 장남인데 장남이 가족을 일으켜야 된다. 그래서 장남이 잘 나가야 동생들이 따라가고, 그리고 장남이 잘 나가야 부모와 함께 협력해서 이제 동생들을 돌볼 수가 있다. 그런 차원에서 딸들은 희생 일 호였죠. 특히 큰딸. 그래서 큰딸은 재산 미천이다 그러는데 대개는 가족을 위해서 희생하고 가문을 일으키는데 희생제로 쓰는, 제물로 쓰는 그런 위치로서의 살림꾼이죠. 그런데 그 딸들이 이제 이제 부모가 상속을 유언을 이렇게 남겨가지고 제대로 해주고 떠난 경우는 그렇지 않지만 재산은 좀 되는데, 아니면 개발이라도 돼가지고 이 재산 가치가 많이 올라갔는데 상속을 안 해주고 떠났다 하면은 어머님은 혼자 남아있다 하더라도 이게 요란해집니다. 되게. 딸들이 이제 약자라고 생각하니까 오빠들하고 또는 아들들하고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 아들들 생각은 기득권을 가진 사람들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옛날 생각을 가진 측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저도 보면 이제 오십팔 년 개띠니까 육십 대 중반인데, 시골에서도 보면 출가 외인이다 해서 딸들은 이렇게 상속을 안 해주려는 차원이 있고, 그리고 딸들이 이제 시간이 났다 보니까 오히려 고향을 왔다 갔다 하면서 그 부모의 재산을 오히려 아들보다도 더 독차지하는 그런 경우도 나오고, 이렇게든 저렇게든 이 상속 문제가 말로 해서 해결을 해야 되는데 해결이 안 되는 측면이 있습니다. 대개 딸들이 이제 그 법을 들먹일 때는 오빠들이 말도 안 통하고, 그리고 이제 딸들이 그렇게 그 배우지는 못했지만 시집가서 아주 악착스럽게 살아서 아니면 남편을 잘 만나가지고 부자가 됐을 경우에는, 아니 너는 부자고 또 딸이고 그런데 이렇게 오빠들도 있고 동생들도 있고 그런데 너는 왜 이렇게 욕심이 많냐. 그러면 이 딸은 옛날 생각하는 거예요. 한놈 밀어주기 작전에서 이 아들들을 얼마나 위했는가. 아버지가 위하는 건 그래도 이해하는데 이 엄마는 또 아들 난 그, 그것 때문에 그 시집살이가 덜했다고 해서 내가 아들을 낳은 덕분에 그래도 엄마 노릇을 했다는 차원에서 아직도 그 칠십 대, 팔십 대들이 가지고 있는 이 남존여비 의식, 그게 그렇게 싫기 때문에 자기가 잘 사는데도 아무튼 나도 딸이니까 내 몫은 차지해야 되겠다, 내 분깃은 내가 차지해야지 하는 이제 그 얽힌 그 복잡한 거기서 나오는 발언인데, 그걸 막 딸이라고 무시하고 너는 잘 사니까 어쩌고 하면은 옛날에 서러움이 복받쳐 와가지고 더 물러서지 않으려고 하는데, 그냥 또 동생이라고 딸이라고 이렇게 무시할 때는 그러면 우리 법원 가서 법적 평가를 받아보자. 법적 상속 지분 나는 그건 차지하겠다. 이렇게 이제 나오는 것이고, 그럼 한번 해볼까 하면서 이게 법으로 갔다면 말이 안 통하는데 법이 통하겠습니까? 더욱더 안 통해요. 왜 안 통하냐? 법은. 법은 냉정해요. 마음을 읽어달라는 거거든요. 딸이 그렇게 그 내, 내 목 내놔. 나는 내 상속 지분을 찾을 거야 하는 것은 내가 잘 살고 못 살고를 떠나서, 아, 나도 딸인데 나도 이런 법적 그 권한이 있는데 왜 내가 이걸 포기해? 내가 이걸 받아서 누구한테 주는 것은 내 권한이고, 어? 지금 형제들 간에 이렇게 차이가 나니까 어쩐다 저쩐다 하는 것, 그 소리보다도 그래 너 이렇게 아들만 밀어줄 때 참 마음이 아팠지. 그리고 이렇게 재산을 일구면서 시집가서 부자가 되기까지 얼마나 힘들었느냐. 이런 말을 듣고 싶은데 마음을 어루만져 주기를 바라는데 그러기는커녕 또 그 자리에서 딸이라고, 딸이니까 출가 외인이라고, 그리고 너는 부자인데 왜 이거 얼마나 몇 푼이나 된다고 이렇게 저렇게 하면서 자기의 그 옛날에 가졌던 감정이라든가 그리고 지금 서운해하는 이러이러한 것을 이해하려고 하기는커녕 오히려 욕심쟁이로 보고, 역시 딸은 뭐 하나 못 가져가서 여한이라고 하더니 기둥뿌리라도 뽑아간다고 하더니 이렇게 저렇게 몰아붙이면 그거는 이제 좋은 일이 끝난 거예요. 좋은 일이 아무리 그동안에 많았다 하더라도 그 나쁜 일 하나 때문에 이제 딸이 죽일 사람 되면은 딸도 막 물러서지 않죠. 그동안 아버지가 아팠을 때, 어머니가 아팠을 때 어떻게 어떻게 하고, 뭐 그동안 어, 부모님들 병원에 갈 때 어떻게 어떻게 하고, 그리고 집수리 할 때 어떻게 어떻게 하고, 이것저것 족보 다 나오면 이제 시끄럽습니다. 응? 법 얘기 나오는 것도 중요하지만 과거 이야기가 나오면 이 약자들은 그걸 잘 기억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자들이 그 뭐랄까 시시콜콜한 걸 잘 따지는 측면이 있고 기억을 잘 하잖아요. 왜냐하면 약자는 영리해야 되거든요. 그리고 눈치가 빨라야 되거든요. 그런데 그걸 약자가 법 이야기 이럴 때 막 금방 죽일 듯이 덤비면 그가 법을 꺼낼 때는 뭔 그 마음에 맺힌 게 있을까 하는 걸 읽어주기를 바라는데, 이제 이제 법으로 가보자면, 법에 의존하면 감정 다치죠. 근데 갈 때까지 간 거잖아요. 그 다음에 여러 사람이 끼어들죠. 이제 자, 내가 법, 뭐 며느리가 했다면 그냥 그 사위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리고 그 자녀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법 브로커라든가 변호사라든가 이제 법무사라든가 뭐 여기저기 또 법적 지원을 받으려면, 조언을 받으려면 그 이제 그렇게 나가지 않겠어요? 그럼 그 사람들이 끼어들면 그 사람들이 이제 뭐 이 수임료가 중요한 것이지 형제들 다투는 게 중요합니까? 물론 뭐 법조인들 중에 좋은 사람도 있어가지고 아 이거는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판, 판사도 이렇게 아 이렇게 많지 않은 것은 좀 조정하라는다든가 뭐 이렇게 저렇게 이제 판사도 역시 사람이, 판결도 사람이 하는 일이니까 그렇게 갈 수는 있지만, 그렇게까지 갔을 때 감정이 얽혔는데 그걸 풀 수 있느냐 그 말이죠. 그 다음에 더 기댈 곳이 이제 없기 때문에 되게 임전무퇴합니다. 자, 감정이 이렇게 상했죠. 여러 사람이 끼어들어서 훨씬 문제가 복잡해졌죠. 그리고 더 이상 기댈 것이, 기댈 곳이 없는 곳은 임전무퇴 자세로 나오죠. 형제가 이제 더 무서운 겁니다. 그때서는. 이게 이제 돈이 문제가 아니라 이제 자존심의 문제가 되고 이것저것이 복합적으로 문제를 만들어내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 문제가 그렇게 굴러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추석을 잘 보내려면 좋은 일을 많이 하려고 하지 말고 나쁜 일을 적게 하려고 하는데, 그 중에 특히 이 돈 문제, 상속 문제 같은 거 꺼내가지고 그렇게 법 이야기까지 나와버리면 실상 법정에 가지 않, 않는다고 하더라도, 자기 서러움을 말하려고 한, 했다 하더라도, 겁을 주려고 했다 하더라도 법이 말보다 훨씬 안 통합니다. 형제들끼리. 그래도 형제들끼리는 말 안 해도 알 수 있는 게 있고, 그, 그 내막을 어느 정도 알고 있고 동기도 어느 정도 알고 있기 때문에 무슨 말을 하려고 하는가를 알지만 법원에 가면 그거 필요 없습니다. 증거가 중요한 겁니다. 이제 법이 규정하는 것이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법정에 가서는 끝내도 끝난 게 아니에요. 끝나도 끝난 게 아니에요. 뭐 일 심, 이 심, 대법원까지, 삼 심까지 끝났다? 그렇게 끝나도 끝난 게 아니에요. 스트레스를 그때까지 얼마나 받을 것이며, 이제 형제는 뿔뿔이 흩어져 가지고 이제 이쪽 편 저쪽 편 되고 이 일이 이렇게 저렇게 끼리끼리 뭉치고, 돈 많은 집에 그런 경우들 꽤 봅니다. 오죽하면 대기업에서도 이, 저, 죽었을 때 문상도 안 가고 그럽니까? 그 자손들은 통한다 하더라도 그 당사자들끼리는 형제가 남보다 못하다는 이야기는 바로 이 그 뭐랄까요, 법이 얽혔을 때입니다. 형제들 사이에, 가족 사이에 돈 문제 때문에 법이 들어가면 대개는 물불을 안 가리게 되고 끝나도 끝난 게 아닌 게 되고, 그리고 죽을 때까지, 내 눈에 흙이 들어올 때까지도 용서하지 않는 측면이 있습니다. 왜? 가족은 서로 이해하기를 바라고 서로 기대하는 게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가족 사이에 그 분쟁이 많은 거예요. 우리나라 그 살인사건의 거의 한 사분의 일, 이십 퍼센트 내지 이십오 퍼센트 안팎이 가족 내에서 일어납니다. 특히 부부, 그 다음에 형제, 그 다음에는 부모와 자녀. 이렇게 이해가 얽힌 사람이기 때문에 상대에게 기대를 하니까, 이해해 주기를 바라니까 그래요. 물론 최후의 보루가 가족이기도 하지만 나쁜 일이 얽히면 가족같이 냉정한 그런 인간관계도 찾기 힘들죠. 그런 차원에서 추석을 잘 보내려면 몇 번 거듭해서 이야기하지만 좋은 일을 많이 하려고 하지 말고 나쁜 일을 적게 하라. 특히 악화될 일을 꺼내서 감정적으로 이렇게 그 대응을 해서 얽혀버리면, 그래가지고 법 얘기 나오고 진짜로 법정까지 가면 그 가족은 거의 해체된다. 그렇게 생각하면 돼요. 그런데 추석 때는 이렇게 모여서 좀 이야기할 틈이 있잖아요. 대소사 같은 때는 결혼식 갔는데, 장례식장 가는데, 장례식장에서 다른 사람도 많잖아요. 결혼식장 역시 마찬가지잖아요. 다른 사람도 많고 그런데, 근데 추석 때는 가족만 모이니까 추석이나 설 같은 때 그런 상속 문제를 꺼낸다든가 무슨 병원비 문제를 꺼낸다든가 그래가지고 뭐 아들들이 그동안 한 게 뭐가 있어, 어? 혜택만 받지 딸들은 고생만 했지, 내가 이렇게 어렵게 사는데 조카들 어, 용돈이라도 한번 주, 해 주었어 어쩌어 이렇게 따지고 나오면 이제 그동안에 본물이 터지면 못 막아요. 법으로 안 된다니까요. 재판 끝나도 안 끝난다니까요. 그러니까 나쁜 일을 되도록이면 안 만들어야 되는데 이제 그 윗사람이 이해를 해야 되고, 우리나라에서는 기득권을 아무래도 남자들이 많이 가졌으니까 저 딸들이 저렇게 이야기할 때는 이렇게 하면서 이해하려고, 참 저도 이렇게 <laughs> 말을 하면서도 그게 쉽지는 않지만 기득권을 스스로 내려올 수는 없다 하더라도 이렇게 문제를 제기할 때, 형제들이 문제를 제기할 때, 부모가 문제를 제기할 때는 어 그런가? 어 그래, 이렇게 사태가 악화되면 안 되겠구나. 나는 이러이러한 차원에서 이야기했는데 저기서는 그동안 얽힌 게 이렇게 많았었구나. 그 이해를 하면, 그래 너 참 고생했구나 하고 이해를 하면은 그 부자 딸이 그거 몇천만 원 몇 억 가져가려고 하겠어요? 그 말 한마디를 듣고 싶은데 그 말을 하기는커녕 오히려 되치기를 하니까, 그래 그럼 한번 갈 때까지 가보자. 나 이거 한 푼도 차지 안 해도 돼. 이렇게 나오면 복잡해지는 거라고요. 추석을 잘 보내기 바랍니다. 나쁜 일을 만들지 말기 바랍니다.